오늘도 감사합니다. 습하고 무더운 날씨 속에 건강을 지켜주시고 보존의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사기 1장 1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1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우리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사기 1장 주요 줄거리는 가나안 정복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정복에 대해 하나님의 관점과 이스라엘 관점이 극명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입성하는 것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사사기 1장 2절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4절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하나님은 약속대로 가나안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나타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입성 동일한 사건에 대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보다 자신들의 한 전쟁과 싸움, 결국 공로와 보상을 생각합니다. 갈렙 역시 기럇세벨을 점령하는 자에게 딸을 아내로 주겠다 선언합니다. 결국 보상입니다. 가나안 입성과 정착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됨을 보여주는 은혜와 갈렙의 행동은 극단적으로 대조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보여줍니다. 갈렙의 행동은 가나안 정복에 대한 이해가 하나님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전체에서 어느 지역을 정복하든 어느 도시, 성읍을 진멸하고 탈취하든 모든 승리는 딱 하나, 하나님이 넘겨주시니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신실하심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자신들이 전투에서 승리하면 전쟁을 한 자신들의 공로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럇세벨을 정복하면 가장 앞장서서 전투에 임하고 가장 먼저 점령한 사람의 공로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공로를 세운 사람에게 상 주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생각입니다. 가나안에서 처음 만난 성은 여리고성입니다. 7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마지막 날에는 7바퀴, 총 13바퀴를 돌고 소리를 질렀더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한 후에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상을 내린 적 없습니다. 가나안 입성 완료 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여호수아에게 다른 백성들과 구별되게 공로를 인정하여 상을 내리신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행하셨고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적 생각이 악사의 행동에서도 재현됩니다. 악사는 자신이 가나안에서 땅을 얻는 것에 대해 하나님이 아닌 아버지의 공로로 생각하며 복도 아버지에게 달라하고 우물도 아버지에게 달라합니다. 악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인 갈렙을 의지합니다. 행여 악사가 이렇게 말해도 갈렙은 바르게 가르쳤어야 합니다. 본문의 핵심은 갈렙을 포함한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공로를 내세우며 상벌 원리를 따라갑니다. 언제나 인간의 행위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값없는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생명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강, 지혜도, 가진 달란트, 재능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자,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백성, 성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 자기를 주장하지 않게 됩니다. 당연히 서로 간의 경쟁과 갈등이 없어지고 자유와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보상을 찾기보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루 마지막 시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의 보상을 찾기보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